한국어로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있어요?
맞다.
단어 제일 좋아해요?
예.
감동 먹었어요. <laughs> 몽골어로 뭐예요?
아트 자르갈.
아츠 자가라스 자가라카스.
자르갈. 네.
여러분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한수이고 몽골어로 하면 강을긴 자르갈사입니다.
김한수님, 다시 한번요.
강을긴 자르갈사.
간스리 하사라사. 몽골에서 유행하고 있는 머리를 하고 오신 건가요? 아니면은 한국 스타일을, 한국 머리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한국 스타일. 그 5도로 나눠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좀 궁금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5대5 남자 커트를 진행할 거고요. 생머리이고 끝쪽이 살짝 휘긴 하지만 머리가 짧게 치면은 완전 뜨는 머리거든요. 그래서 많이 자를 수가 없어요. 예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한 일자 5대5보다 그냥 자연스러운 5대5가 좋은 거예요?
네.
몽골에서 한국 머리 스타일이 실제로 유행하진 않나요?
한국에서 K-pop 있잖아요.
네.
그거 보고 좀 따라가는 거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커트를 뒤쪽부터 하겠습니다. 빗질을 해도 이게 튀어나왔죠? 이게 이쪽에 뼈가 튀어나왔거나 혹은 안 잘렸거나. 그래서 가위로 조금 더 라인을 낮춰주고요. 올려치면서 모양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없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미세한 차이가 디자인을 결정합니다. 위쪽에 있는 부분 여기는 아직 무겁긴 하지만 이따가 한 번에 정리하고요. 자, 이제 앞쪽을 자를 거예요. 한국어를 처음 배웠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발음이요?
예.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한국어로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있어요?
행복하다.
행복하다는 단어 제일 좋아해요?
예.
감동 먹었어요. <laughs> 오늘은 층을 많이 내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머리가 뜨는 머리이기 때문에 차라리 층을 내 공간에다가 질감을 넣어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머리가 좀 앞머리가 다소 길 수 있으나 이 정도가 편하시다고 하십니다. 몽골에서는 얼마나 한 번씩 미용실에 가요?
2달 지나면 한번 가고
커트 비용은 평균적으로 얼마예요?
5,000원?
좀 비싼 미용실은요?
너무 비싼 거 안 가봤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요.
몽골에 있을 땐 뭐하고 놀았어요?
말 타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한국에 있으면서 가장 편리했던 거랑 좋았던 게 있었어요?
좋아했던 거 음식. <laughs> 너무 맛있어요.
<laughs> 어떤 음식 좋아하시는데요?
<laughs> 김치찌개.
고기 들어간 김치찌개.
네.
그렇다니까 이게 치트키야. 고기 들어간 그 김치찌개는.
제가 그거 없으면 안 살아요.
고기 없으면요?
<laughs> 네, 안 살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살짝 5대5긴 하지만 앞가마 때문에 벌어져서 6대4 정도의 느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숙여보시면은 이 가르마 선도 지그재그로 지금 잡혀 있고요. 이건 자연 가르마이기 때문에 모양은 고객님들이 보실 때 예쁠 수도 있고 안 예쁠 수도 있지만 본인이 가장 편한 가르마고 보통은 자연 가르마를 많이 내기도 해요. 왜 많은 나라 중에 한국으로 오신 거예요?
한국에 가고 싶었어요.
본인이 한국을 오고 싶어 해서 엄마 아빠한테 설득을 한 거예요?
예.
진짜요?
지금 여기 한국에서 가족이랑 다 살고 있어요.
가족이 다 한국에 있어요.
예.
이유가 있어요?
좋은 학교에 다니고 싶었어요.
좋은 학교에.
예.
이런 머리를 몽골에서 하고 다니면은 사람들이 한국 스타일인 걸 알까요?
네, 알고 있는 건 있는데 그냥 학교에서 이거 기른 머리 안 돼요.
그럼 어떤 머리 해야 돼요?
너무 얇은 머리.
짧은 머리요?
아니, 짧은 머리.
밀어야 돼요 혹시?
네. 2cm 아니면 3cm 하고.
3cm?
예.
그럼 거의 반삭인데?
예.
한국 애국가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부르고 싶은데 손님이 있는 관계로 조금 한국인이 봤을 땐 길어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좋아하시고 원하셨고 존중해 주십시오. 스프레이를 뿌리자마자 이런 빗이나 이런 빗이나 이렇게 살짝 넣어서 들어 올려주시면은 손에 묻지 않고 자연스럽게 볼륨만 띄울 수 있어요. 가닥가닥. 어때요? 이런 느낌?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우리 몽골 학생분에게 머리 예쁘게 도와드렸는데, 다른 또 이제 외국인 분들의 또 이런 헤어에 대한 고민이랑 도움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쪽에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회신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예, 너무 감사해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네, 네,
오케이. 시크하고 짧고 좋네요.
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바이스테 바이스테.
네, 바이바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laughs> 네.